네. 유닛 3 수동태 형태상 주의할 점 두 번째 파트 문제풀이 55쪽 들어갑니다. 1번 문제. I was interested. 자, 어법 문제를 풀 때도 자연스럽게 내용을 파악하는 것. 나는 관심이 있었다. I was interested. 여기까지 다 끌어보세요. I was interested. 나는 관심이 있었다. In. 우리가 잘 알고 있죠. Sherlock Holmes. So, 그래서 I decided. 내가 결정했다. 단어 외워놓으세요. Decided. 결정했다. To travel. 여행할 것을. Decide to 동사 원형이에요. 뭐뭐 할 것. 뭐 굳이 명확하게 용법을 따지자면 명사적 용법이죠. To travel to England. 영국으로 여행 갈 것을. 자, 두 번째 문제. Seoul is filled. 서울은 가득 차 있다. With가 나와야 된다 그랬죠 아까? With 뭐뭐로 many 많은 interesting 흥미로운 tourist attraction 관광지입니다. Tourist attractions 관광지, 관광 명소예요. Tourist가 관광객이죠. Tourist가 관광객입니다. Attraction의 원래 뜻은 매력이란 뜻이에요. 매력. 그러니까 관광객들에게 매력적인 장소, attraction. 아주 그래서 관광 명소라고 할 때 자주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Tourist attractions. 세 번째 문장. We were greatly amazed. Be amazed at가 나왔죠. 자, 놀랐다. 무엇에? 자, 문법 문제를 풀 때도 순서대로 이해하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무엇에 놀랐다? The news. 소식에. 누구의? Of their wedding. 그들의 결혼 말이야. 네 번째, if you are not satisfied. 만약에 너희들이 만족하지 않으면 무엇에? With our product. 우리의 제품에 말이야. 뭐 좀 더 딱딱한 격식을 갖춘 말로 하자면 저희들의 제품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신다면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Please contact us. Contact는 접촉하다라는 뜻이죠. 연락하라는 뜻이에요. Us, 우리에게 연락해라. At the above number, 위에 전화번호로, above number, 위에 번호로 연락하세요. 라고 우리가 흔히 그 회사 제품 설명서에서 볼 수 있는 그러한 문구입니다. 자, 여기에서 전치사를 여러분들은 꼭 정확하게 파악하셔야 된다는 것 기억해야 될 거고요. 자, B번 문제. 서술형 부분 해석 문제에 해당되는데요. The professor is known for her sharp criticism까지 딱 끊어보세요. 자, 그 교수는 유명하다예요.
For 무엇으로, 무엇 때문에죠. Her 그녀의 sharp, sharp는 원래 날카로운이라는 뜻인데 좀 더 다른 용어를 사용하면 신랄한, 아주 날카롭다는 얘기는 신랄하다, 비판하는 언어죠. 그래서 아주 날카로운 비평, 비판, 신랄한 비판 때문에 유명하다. 뭐에 대해서? About education policies, 교육 정책이에요. Education 교육이고요. Policies 단어 꼭 외워놓으세요. Policy의 복수형 Policy, policy의 복수형 policies 정책이란 뜻이죠. 그래서 정책에 대해서. 자, 그래서 우리말로 굳이 정확하게 바꾸면 그 교수는 교육 정책에 대한 신랄한 비판으로 유명하다. 이렇게 해석이 됐다면 맞는 겁니다. 두 번째, The secret to my grandmother's pies. 우리 할머니 파이의 비밀이 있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우리 할머니 파이의 비밀이 있는데 was known. 알려졌다라니 알려졌다. Was known. 알려졌다. 누구에게? Only to my mother. 오직 우리 엄마에게만. 그러니까 할머니 파이의 비결은 오직 어머니에게만 알려졌다라고 이런 내용이 들어갔으면 다 맞는 거예요. 자, 세 번째, my sister is known. 우리 여동생은요, 알려져 있다. 알려졌다. As 뭐뭐로서 the youngest writer, 가장 어린 최연소의 작가죠. 뭐의? Of mystery books. 추리소설이죠. Mystery books. 추리소설의 최연소 추리소설 <clears throat> 작가로 알려져 있다. 이렇게 되면 이 내용이 들어가면 다 맞는 거예요. 네 번째, the true value. 이 value라는 건 가치라는 뜻입니다. The 진정한 가치 of a person. 어떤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is known, 알려진다. By, 뭐뭐에 의해 알려진다. 즉 우리가 그렇게 알 수 있는 거야. How he or she treat others. 어떻게 사람들이 그나 또는 그녀가 treat, 대하는가라는 뜻이야. Treat, 대우하다. 어떤 사람을 대우하다. 또는 어떤 문제 등을 처리하다 등의 뜻이 있어요. Treat. 자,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우하는지 이것에 의해서 알려진다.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의해 뭐 알 수 있다. 이렇게 우리말로 바꾸면 되고요. 이 내용이 들어가면 다 맞는 겁니다.
C번이 제일 어려웠죠? 자, 수동태로 바꿔봅시다. They say that절. That절이 목적어인 문장의 수동태. 자, 잘 보면서 내용의 이 특징을 보면서 바꿔나가면 아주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it is said that 주어 동사의 개념 정확하게 파악됐죠? 그럼 뭐 먼저 쓰면 돼. It is said that Peru is 이렇게 쓰면 되죠. 페루가 the original home of the potato. 이 감자의 본고장이다 이런 얘기죠. 감자의 본고장. 홈이라는 건 집이란 얘기죠. 원래 감자의 원래 본고장, 고향이 어디야? 페루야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럼 페루가 주어가 돼. 페루가 주어가 돼서 Peru is said to be the original home of the potato. 이 맞았나요? <clears throat> 2번. People know, 사람들은 알아. 뭘 알아? That he became, 그가 되었다는 걸. The winner of curry making contest. 카레 만들기 대회, 경연 대회의 우승자가 되었다는 거. Became 뭐뭐가 되었다죠. 그럼 it is 뭐가 나와요? know가 되니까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It is known. 알려졌다. 뭐가 that 이하가 that he became 들어가면 되죠. 간단하죠? He became the winner of curry making contest. 이 맞았죠? 세 번째, he is known. 그거 알려져 있다. To have become. 이거 꼭 외워놔야 돼. Have become. 이거 틀렸죠? 자, 시제가 다릅니다. Know는 알다는 현재죠. Became은 과거죠. 그럼 여기 to 부정사를 뭘 써줘야 돼? 완료 부정사를 써줘야 돼. 그래서 he is known to have become the winner of curry making contest. 세 번째, they report. 그들은 보고했다라 그랬어. They report that 뭐라고 보고를 했냐면은 at least 30 people were wounded. 적어도 30명이 were wounded. 자, wound는 부상을 당하다. Were wounded는 부상을 당했다라 뜻이에요. 적어도 30명이 were wounded, 부상을 당했다. 자, 그러면 in a gas explosion, 그 가스 폭발, explosion. 혹시 이 단어도 모른다면 꼭 외워놔야 돼요. Explosion, 폭발이라는 뜻입니다. 이 가스 폭발. 그럼 뭐 reported, it is reported that 그 하고 그 다음에 쭉 써주면 돼요. It is reported that at least 30 people were wounded. 여기서도 여러분 잘 보셔야 되는 게 동사의 시제가 report 된 것과 실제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 이 wounded 했다는 시제가 달라요. 이 시제가 다른 부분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되는 거지. 자, were wounded in a gas explosion. 그럼 to부정사로 나타낼 때는 완료 부정사를 써줘야 돼. At least 30 people are reported. 자, 동사 여기서는 are reported는 현재를 써야 돼요. 그런데 to have, 자, 이 부분 잘 보세요. 완료형인데 to부정사의 완료, 완료 부정사이면서 to have been wounded 수동태가 됐어. 이런 걸 완료 수동태 형태의 완료 부정사, 완료 수동 부정사 뭐 등등 이렇게 완료형이기도 하고 수동태 형태도 가져라는 이 두 가지를 나타내는 말만 들어가면 되는 건데 to have been be동사 나왔죠? Been wounded 이해됐어요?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To have been wounded in gas explosion. 네, 이렇게 해서 55쪽에 우리 문제풀이까지 같이 함께 공부.